그 꽃의 이름은 마지막 아네모네. 아네모네다. 화려하고 아기자기한 그 꽃은 사랑의 고통을 겪으며 부드러운 결말을 맞이하게 된다. 그 희망의 길 끝에 이윽고 절망의 꽃을 피우는 것이겠지. 그렇구나. 아네모네는 절망의 꽃이구나. 네네네 아네모네. 신의 사랑을 받은 소녀는 남들이 부러워하는 권력, 재력, 미모 전체에 손을 쥐고 있으면서도 당신에게 몸을 바친다. 지금 여기에 절망의 꽃을 피우자. 아씨, 얘는 이름부터가 이미 절망의 꽃이네요. 오. <laughs> 절망의 꽃이야. 애초에 이름부터가 절망의 꽃이야. 으아. 여느 때라 다름없는 똑같은 길을 걷고 있다. 학교에 있었던 불쾌한 일들 생각나 그만 한숨을 쉬고 만다. 선배로부터의 뭐지? 그 선배로부터의 약간 괴롭힘? 괴롭히는 일상다반사. 약간 그렇게 말하는 것 같은데. 선생님 눈을 피해 폭력을 행사한다. 아니, 폭력을 한다. 이지메를 당하고 있네, 주인공 이번엔. 난 남자아이면서도 정말 살면 살수록 내가 싫어지는 것만 같다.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아래 고개를 이제 밑으로 향한 채 걷고 있다. 에? 문득 반짝반짝 빛나는 것이 내 눈에 들어온다. 걸음을 멈추고 확인해보니 반지처럼 생긴 것을 보았다? 반지처럼 생겼다? 손에 들어보니 그건 심플한 디자인의 반지였는데 가운데 큼지막한 보석이 박혀 있었다. 와, 이거 다이아몬드인가? 전당포에 <laughs> 팔면 비쌀 것 같기도 하고. 그래, 값장, 아니 뭐지? 값진 건 못 참지. 뭐 그런 귀한 거를 생각해보니까 떨굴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떨어뜨릴 리가 없잖아. 그런 귀한 거를. 근데 가짜인 걸 수도? 가짜인 거일 가능성은 있어도 살 수도 있는 거다? 일단 진짜인지는 모르지만 예쁘니까 찍어두기로 하자. 아, 그러니까 가짜인 걸 살 수도 있었으니까. 누가 보이면 귀찮아질 것만 같다. 누가 보면 귀찮아질 것 같다. 나는 얼른 이 반지를 주머니에다가 집어넣었다. 한참 걷다 길가에 쭈그려 앉아있는 여자아이를 발견했다. 보라색 머리를 큰 리본으로 묶어 별나게 생긴 별난 헤어스타일, 하얀 레이스가 많이 달린 화려한 드레스를 입고 있었다. 마치 해외의 공주처럼, 아니, 이국의 공주처럼 아름다운 모습의 여자아이.
ない、ないわ。どうしましょう。きっとさっきぶつかった時に落としたんだわ。
그래. 여자아이는 몹시 곤란한 듯 주위를 두리번두리번거리며 둘러보고 있고 풀숲 따위를 뒤지거나 하고 있었다.
뭔가 찾고 있는 것일까? 이거 방치해둘 수는 없을 것 같다. 그러니까 가만히 두고 볼 수는 없을 것 같다. 정신 차려보니 나는 그녀한테 말을 걸고 있었다. 그래. 두 번째 걸로 말 겁시다. 혹시 뭐라고 찾고 있나요?
ああ、親切なお方。それが、私、指輪を落としてしまって。
그 반지가 네 반지냐?
よくあるシンプルなデザインで、そうですね。1カラットくらいのダイヤモンドがついているものなのですが、
오, 다이아 맞구나.
この辺りでそのようなものを見かけなかったでしょうか。あら、その手に持っていらっしゃるのは。
그래. 아, 얘 반지였구만. 이 반지 말이다. 아까 주머니에 넣었을 때 그만 손으로 무의식이 무겁다. 아니, 그러니까 무의식이라서 무의식적으로 낀 것 같다. 약간 그런 것 같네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通りすがりのお方。
그래.
これは私の一番の宝物なんですの。なくしたと気づいた時にはどうしようかと思いました。
약간 뭔가 대대로 이어지는 반지 같은 거야?
見つけていただいてとても助かりましたわ。
그렇구만.
ああ、そうです。自己紹介が遅くなってしまいましたわね。
그래, 그래. 자기소개 좀 해봐.
私の名前はねねねと申します。ねねねと呼んでください。
야, 근데 이름이 참 신기하네. 네네네. 걔 이름이 똑같은 거 아니야, 전부 다.
あな た のお名前は、よろしければ教えていただけませんか？そうですか。伊太郎様というのですね。ああ、とても麗しく素敵なお名前。
어? 어쩌다가 그래.
突然で すが、伊太郎様、今度また改めてお礼をさせていただいてもよろしいですか？
하여튼 상당히 경어를 많이 사용하네요. 상당히 예의를 잘 지키는 친구야.
申し訳ないのですが、私今、急いでおりまして。日を改めさせてほしいのです。
그렇구나. 아주 자연스럽게 네네네와 연락처를 주고받았다.
은근히 여자, 아니 뭐지? 은근히 여자한테 연락처 받는 거 처음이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また後日、時間を取らせていただきますね。待っていてくださいませ。このねねね、今日のご恩は絶対に忘れません。
그래?
では私、これから用事がありますので、失礼いたしますね。それではごきげんよう、伊太郎様。
그래. 아이고야. 네네라고 말한 소녀는 인사를 끝마치고 빠른 걸음으로 떠나갔다. 뭐라고? 자, 나도 돌아갈까? 아니 이게, 아니 네네네라고 이렇게 힘들어서 그냥 순간 네네라고 읽었네. 아니, 굳이 저렇게 세 글자로 맞출 필요가 있었던 거야? 혹시 다음 자식이 생기면 네네네네라고 짓는 건 아니겠지? 휴, 오늘은 최고로 좋은 날이었어. 뭐지? 나의 인생도 의외로 버려졌던 건 아니구만. 비쌀 것 같은 반지를 주워서 들떠있었는데 사랑스러운 사람한테 고마움을 받은 데다가 뭐지? 연락처까지 교환할 수 있었던 것이었으니까. 설마 뭐지? 그러니까 저런 부잣집 따님을 만나다니. 여러모로 기회다. 뭐가 기회인데 약간 인생 역전의 기회 약간 그런 걸 말하는 건가? 오늘은 참 운이 좋은 건가? 방치하면 아니 그러니까 잠시 생각해보니 운명의 만남이란 말이 머리에 스쳐 지나간다. 뭐지? 이타루님, 요즘 한가한 날 없으세요? 괜찮으면은 식사나 할까요? 라고 메일이 온 것 같은데 약간. 휴대폰에는 네네네 누나의 문자가 통지돼, 아니, 그러니까 문자가 와 있었다? 조만간 그녀와 다시 만날 수 있다는 생각에 기쁨과 기대가 가슴을 설레게 했다. 자, 오늘이 그만 자야지. 잘 자요.
사랑은 자유로운 것이다. 자유롭다고 믿고 싶었어. 유감스럽게도 나는 그런 이상은 용납되지 않았습니다. 함부로 그래. 아, 부잣집 따님이니까 자신이 선택한 상대를 좋아하게 되어 맺어지는 것은 당연하다. 당연하지 않다? 뭐야, 당연하지 않다? 새장에 갇힌 새처럼 날갯짓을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자도 있는 법이다. 그러네. 하지만 누구를 생각하는 건 자유다. 설령 상대를 마음대로 고를 수 없다는 것이라 해도 마음만큼은 자기의 것인 것이다. 어떤 힘이 있어도 사람의 마음에 강요는 할 수 없다. 몸은 누군가에게 팔려나간다 해도 마음은 틀림없이 당신의 것일 것이다. 아니, 당신의 것이다. 이게 나쁜 건 나도 당연히 알고 있다. 당신을 생각해서 안 되는데 나는 못난 여자입니다. 아니, 못난 아이입니다. 당신을 생각하고 있어도 숨기고 있으면 용서받을 수가 있습니다. 용서받을 수 있어요. 말로만 하지 않는다면 나를 벌할 사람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하면 당신에게 닥칠 재앙을 모두 없애드리는 것 정도는 해줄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목숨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이 몸으로 대신해서라도 당신에게 은혜를 갚겠습니다. 제 비록 모든 것을 잃었지만 당신만큼은 지켜내고야 말겠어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뭐지? 지켜준다고? 뭘 말하는 걸까? 잠깐만, 이거 약간 이거 전부 다 약간 떡밥이거든. <laughs> 그러니까 오늘은 네네네 씨와 만날 약속이 되어 있다. 그녀를 기다리게 할 순 없지. 빨리 약속 장소로 가야 하는데. 그런데 짓궂은 선배들이 나를 뭐지? 설마 이런 타이밍에 꼬일 줄은 몰랐기 때문에 나도 생각을 못했다. 그러니까 내 불찰이다. 아니, 늘 행했던 짓이다. 덕분에 몸도 얼굴도 상처투성이다. 게다가 운 나쁘게 눈에 띄는 곳에 멍이 들어버렸다. 이런 얼굴로 누나를, 아니 잠깐, 네네네 씨를 만나야 하는 거다. 여성에게 이런 모습을 보이다니 정말 한심하다. 최악의 기분이다. 상처받는 몸을 끌며 지정된 장소를 향한다. 시계를 보니 벌써 약속 시간은 지나고 있었다. 분명 어이가 없어서 돌아갔을 것이다. 나 같은 놈을 기다리고 있을 리가 없겠지. 는 놀랍게도 기다렸네. 약속 장소에는 그녀가 있었다. 네네 씨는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다. 이런 나를 시간이 지나도 기다려줬어.
まあ、伊太郎様。伊太郎様、どうしたんですの？そのお怪我は。
그래. 길 가다 엎어졌어요. 응예.
いいえ、誰かに殴られたようにしか見えませんわ。一体、誰に、誰にやられたんですの？
이래서 눈치 좋은 사람이 싫다니까.
伊太郎様、隠さないでくださいませ。私に嘘は通じませんことよ。ですから、お願いです。どうか、このねねねには本当のことを話してくださいませんか？
뭐지? 이제 남자로서의 엄격함이나 자존심 따위는 남아있지 않았다. <laughs> 조금 망설였지만 난 모든 것을 실토했다. 뻔히 보이는 거짓말은 오히려 그녀를 상처 입게 할 테니까.
솔직하게 말한 것으로 네네네 누나가 만족한다면.
そうでしたか。なるほど。部活動の先輩方が。
부활동의 선배들.
いつもこんな目に遭わされているのですね。まったく、ひどいことを。許せませんわ。伊太郎様は何も悪くありませんのに、どうしてこのような仕打ちを。ああ、ひどい傷。おかわいそうに。伊太郎様、なんといたわしいお姿なのでしょう。そうできるのでしたら、代わって差し上げたいくらいです。お力、少し待っていてくださいね。今車を呼びますわ。すぐに病院で処置を受けましょう。
오, <laughs> 차 타고 병원까지 간다고? 저기요? 그래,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요. 잠깐만. 부담스러워요. 네네네 누나가 전화를 걸려고 해서 황급하게 말렸다. 나는. 병원에 가다니 엄살이다 이건. 뭐야. 아무래도 맞은 정도로 이 정도로 맞은 걸로 진찰받기 조금 부끄럽기도 하고.
あら、本当に大丈夫ですの？ですが、お怪我をそのままにしておくわけには。伊太郎様の美しいお顔に傷跡が残ってしまっては大変です。せめて消毒くらいはさせてくださいね。
우리는 근처 공원 벤치에 앉아 자리를 잡았다. 네네 누나의 가방에 작은 응급 세트를 꺼내. 그러니까 응급 세트를 꺼내 간단한 치료를 해준 것이었다. 아, 가방에 그런 것도 가지고 있어? 가방에 그런 게 왜 가지고 있어? 잠깐만. 그 후 예정대로 나와 네네 누나는 식사를 하게 되었다. 그녀를 통해 데려가진 곳은 비싼 듯한 프렌치 레스토랑. 우와, 이런 장소 여행이라도 와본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와본 적이 없는데.
我が家の一流シェフによる創作フレンチ料理ですわ。伊太郎様、お気に召しましたか？
오, 강제로 데려다 아니 끌려온 거야 뭐야?
お父様の趣味 で和のテイストを取り入れているんですの。素材もすべて国産のものを使用していますわ。
네, 국산 좋지.
<laughs> マナーは気になさらなくても大丈夫ですよ。この店は身内で経営しておりますので、顔見知りしか来ないのです。
어, 그렇구나.
伊太郎様、改めて申し上げますが、先日は指輪を拾ってくださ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本当に本当に助かりましたのよ。これは亡くなったお母様からの最後の贈り物だったのです。
어, 그렇구나. 그녀의 손끝에 다이아몬드가 반짝반짝거린다. 그렇구나. 그게 어머니의 유품. 어, 둘도 없으니까 다시 사면 해결될 문제가 아니었던 것이었구나. 하긴 그때 내가 죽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섬뜩하다. 우연이지만 죽은 것이 스스로에게 느끼긴 정말 다행이었던 일이다.
私、伊太郎様には感謝してもしきれません。どうやって恩返しをしたらよいのでしょうか。
음.
伊太郎様は何をお望みですか？現金、美味しいごちそう、地位、それとも名誉？何だってあなたの願いはすべて叶えて差し上げます。このねねねに何なりとお申し付けくださいませ。
와, 약간 오, 그 하여튼 상당히 무서운 여자야. 모든 걸 다 준다고 하잖아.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고민이 좀 되는데 말이야. 나는 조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그녀에게 전했다.
ええ、もちろん。いつまででも結構です。伊太郎様の心が決まった時で構いませんよ。あなたのためなら、私は何だっていたします。覚悟はできておりますから。
너무 열정적인데?
そうですね。伊太郎様が望むのであれば、私を嫁に迎え入れるということでも構いません。
어이구야, 좀 많이 적극적인데요, 또? 어? 아니, 그래. 여기도 너무 적극적인데요, 좀? 어, 근데 그건 좀 무리일 것 같습니다만, 어, 나랑 그, 뭐지, 네네네 씨, 아니, 네네네 누나하고는 하나도 어울리지도 않고, 내 당황스러운 모습을 보고 그녀는 매우 유쾌한 듯이 웃었다.
<laughs> 照れているあなたも素敵ですわ。そんな謙虚なところも、伊太郎様の魅力ですわね。
아, 불안하다. 얘도 뭔가 또,
そういうところなのかもしれません。私があなたに惹かれた理由。あなたは自分で考えているよりも、ずっとずっと素敵な人。どうか自信を持ってくださいね。
어.
ところで伊太郎様は、一体何の部活をされていますの？
그러게 나도 그거 부활동을 하는지는 정확하게 나도 몰랐는데. 난 축구보단 농구를 좀 더 좋아해.
まあ、伊太郎様あなた、バスケットボールをするのですか。実はお父様が若い頃に集めていたコレクションがあるのです。私にはよくわからないのですが。
콜렉션이 있다고?
ぜひ今度うちにいらしてくださいね。
야, 강제로 축구를 보든 어디 하든 그래 강제로 콜렉션이 있다고 끌려 다녀, 아니 이제 끌려갈 셈이었던 거야.
お見せして差し上げたいですわ。
끌고 갈 셈이었어. 어, 뭐지? 그 네네네 누나의 대화, 아니 누나와의 시간, 별 볼 일 없는 대화. 하여튼 그녀와의 식사는 즐거웠다. 쑥스럽기도 했지만 아주 행복한 시간이 되었던 것 같다. 어쩌면 이 앞엔 예상조차 하지 못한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지 모른다. 앞으로 둘이서 하게 할 미래를 상상으로 머릿속이 가득 찼다. 눈치채면 뭐지? 그리고 시간은 순식간에 지나갔다.